인간관계 속에서 인간의 탈을 쓰고 숨어있는 악마를 구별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악마는 인간의 스트레스와 상처를 좋아합니다. 인간이 스트레스와 상처로 어렵고 힘든 것은 인간의 행복으로 회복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악마들도 스트레스와 상처를 갖고 있지만 인간과 같이 어렵고 힘든 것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스트레스와 상처가 많을수록 행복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악마들은 인간이 스트레스와 상처로 힘들어할 때 왜 그런 것으로 힘들어하느냐, 별것 아니니 잊고 즐겁게 살라고 하면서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처럼 스트레스와 상처를 잊고 자신만을 위해 즐겁게 살라고 위로하는 이들은 악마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인간은 함께하는 인간의 행복 속에서 스트레스와 상처를 받기 때문에 인간의 행복을 버리고 악마의 행복을 추구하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이러한 악마의 위로와 격려를 통해 인간의 마음이 잠시 편안해지면 그 여세를 몰아 악마의 길로 끌고 들어갑니다. 편안함을 넘어 즐거움이 느껴지면 인간은 악마에게 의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조언은 스트레스와 상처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조언으로 인해 스트레스와 상처가 증가하기도 합니다. 인간은 스트레스와 상처를 잊어버리고 편안해지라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인간은 상대가 듣기 싫어하고 스트레스와 상처가 더 커지더라도 인간의 마음으로 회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조언을 합니다. 따라서 아무런 목적도 없이 듣기 좋은 말로 잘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악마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인간은 타인에게 아무런 목적도 없이 잘해주지 않습니다. 인간은 자신 스스로도 상처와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앞가림도 하기 힘들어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자신의 상처와 스트레스를 열정의 에너지로 전환하게 되면 다른 사람의 어려움은 잘 인식되지 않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나 악마들은 상처와 스트레스를 행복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인간을 위로하고 격려하여 악마로 이끌 만한 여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악마는 인간을 무조건 기분 좋게 만듭니다. 특정한 사람을 만나 기분이 좋아지고 희망이 생긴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만남 이후 일상으로 돌아오면 다시 힘들어지는데 다시 그 사람을 만날 때마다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진다면 상대는 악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악마는 인간이 악마에게 의존되지 않으면 힘들어지도록 만듭니다. 이는 악마가 갖고 있는 악마 능력입니다. 그렇지만 누구에게나 그런 능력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수많은 미끼를 던져놓고 이 미끼를 무는 인간에게 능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인간을 악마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악마들이 가장 흔히 쓰는 미끼가 바로 인간을 기분 좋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경우와 다른 점은 인간이 스트레스와 상처를 표현하지 않았는데도 무조건 기분 좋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가령 의미를 두지 않고 인간의 용모를 칭찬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인간에게 미끼를 던진 것이고 이 미끼에 반응하는 순간 악마에게 낚이게 됩니다.
세 번째, 악마는 인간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줍니다. 인간의 욕구를 이루어줌으로써 욕구에서 벗어나 편안하고 즐거워지게 만들며 이를 통해 다른 인간과는 다른 편리성을 제공해줍니다. 다른 인간이 어렵게 이루어가는 것을 쉽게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편리성을 인간에게 제안하거나 제공해줄 수 있는 악마는 악마의 능력이 매우 강한 악마입니다. 중악마의 수준으로서 첫 번째와 두 번째보다 더욱 치밀한 계산을 갖고 있는 악마입니다. 인간이 이러한 악마에게 의존하고 맹신하면 어떠한 일이 생기게 될까요? 인간에게 스트레스와 상처가 발생하는 이유는 인간으로서 행복하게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인간으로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생각에 맞지 않거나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와 상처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마에게 의존하고 맹신하게 되면 인간으로서의 행복에 대한 생각이 말살됩니다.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기 때문에 악마들은 인간의 마음을 죽이고 악마의 행복으로 전환시킵니다. 악마가 앞선 세 가지 경우로 인간을 악마로 만드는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대부분 인간이 행복을 추구하면서 의미와 가치로 이루어놓은 물질인 부와 명예, 지위, 권력, 유명, 인기, 이것들을 강탈하거나 인간이 스스로 갖다 바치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만약 물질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나 목숨까지 빼앗고자 한다면 인간관계 속에 숨어서 활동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마음과 목숨을 빼앗는 것은 물질을 빼앗는 것보다 매우 어렵기 때문에 악마 능력을 충분히 갖고 있는 중악마 또는 대악마가 드러내놓고 활동을 합니다. 따라서 인간은 정체를 드러낸 악마보다 인간관계 속에 숨어있는 악마를 구별하는 팁을 알아야 합니다. 중악마와 대악마는 인간이 보기에도 악마라는 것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은 알아서 조심하게 됩니다. 또한 중악마와 대악마는 인간을 악마로 만들기보다 악마를 거느리는 것에 훨씬 큰 이득과 능력을 갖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인간관계 속에 숨어있는 악마들은 악마 능력을 키우기 위해 인간을 악마로 만드는 것을 지속합니다. 그리고 악마들의 덫에 걸려든 인간이 악마로 변하면 똑같이 이 팁을 답습합니다. 따라서 악마를 구별하는 팁을 알고 있으면 인간관계 속에 숨어있는 악마를 구별할 수 있고 인간의 피해를 예방할 수 있으며 자신도 모르게 악마가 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